용접을 하기 위해서 일단 필요한 공구들을 한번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메인이 이제 용접기고요. 용접기고, 그 다음에 이제 용접봉을 홀드하는 홀드선. 이 홀드선은 연결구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어스선, 접지선이라고도 하는데, 어스선은 요거는 연결구가 이렇게 까맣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이 이렇게 장갑하고 용접 장갑, 그 다음에 용접모. 용접모는 이거는 이제 용접할 때 발생하는 아크의 빛을 막아줘 가지고 눈을 보호해주는 그런 헬멧이고요. 용접 헬멧, 용접 모자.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이제 이 용접기인데요. 용접기를 보면 가정용 용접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홀드가 있고요. 홀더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earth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근데 어스선은 마이너스 선이고 홀드선은 플러스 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홀더선은 플러스에 아까 빨간색을 연결해 주고요. 어스선은 마이너스에 까만색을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암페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겠고요. 전선을 연결해 가지고 이거를 어느 위치에다 놓고 용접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필요한 공구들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먼저 어스선부터 연결, 그 다음에 빨간색인 홀드선을 연결합니다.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어스선의 집게를 철판에다가 이렇게 물려놓고요. 철판에다 물려놓고, 그 다음에 전기를 꼽아주고, 이렇게 전기를 꼽아주고, 그 다음에 뒤에 선을 on에 위치해 놓으면 이렇게 이제 장비가 이렇게 돌아갑니다. 이제